자, 간단하게 보죠. 바넘 효과. 바넘 효과는 포러 효과라고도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리 시험에 이제 바넘 효과로 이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바넘 효과는 어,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다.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거기 바넘이 이야기했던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바넘 효과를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글귀입니다. 그래서 써드렸고요. 어, 이것은 모호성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 점 만점에서 몇 번을 해도 사 점, 평균 사 점 이에 수렴했다고 그랬잖아요. 아주 긍정적인 어, 평가다라고 이제 나왔다는 건데, 그것은 어, 여기에서 모호, 그 다음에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있는 성격 묘사. 자, 모호하면서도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격의 묘사, 이런 것들을 어, 어떤 개인에게 적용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다는 거죠. 개인에게 적용했을 때 긍정적인 평가가 도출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바로 바넘 효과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바넘 효과는 이 정도만 보셔도 돼요. 시험에 뭐 많이 나왔던 것도 아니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응 효과가 있습니다. 반응 효과는 조사 반응성, 그 다음에 호손 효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자, 이 반응 효과는 우리가 어, 관찰자가 어떠한 의도로 어, 관찰 대상자를 이제 관찰을 들어가요. 그럴 때 관찰 대상자가 관찰자가 원하는 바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관찰 대상자가 대상자가 관찰자의 기대한 바를 알아채서 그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가 반응 효과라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존 헨리 효과.
존 헬리 효과는 통제 집단 오염 효과라고 말씀드렸어요. 통제 집단 오염 효과. 통제 집단은 실험 처치를 안 하는 집단이에요. 그런데 통제 집단이 일정한 의도를 가지고 반응하게 되면 안 됩니다. 통제 집단이 일정한 의도를 가지고 일정한 의도를 가지고 가지고 반응한 경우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존 헬리 효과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시험에 출제가 된 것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실험자 효과가 있었죠. 실험자 효과는 독립변인과 관련성이 있습니다. 독립변인과 관련성이 있다. 이 독립변인은 뭐냐면 실험 처치거든요. 실험 처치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독립변인과 관련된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실험자 효과. 이것은 어, 실험자의 기대나 특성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험자의 기대, 특성 등이, 자, 여기요. 실험 처치 효과에 실험 처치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말 그대로 실험자 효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후광 효과 하면 되죠. 후광 효과 들어갑니다. 후광 효과는 할로 이펙트라고 해서 할로 효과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후광 효과는 사회적 지각의 오류입니다. 사회적 지각의 오류. 자, 오류란 말을 썼어요. 오류란 말 썼으니까 후광 효과는 좋은 단어는 아니네요. 그렇죠? 사회적인 측면에, 자, 이 사회적 측면은 실험 대상자의 사회적 측면이에요. 실험 대상자의 사회적 측면에 영향을 받아 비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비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후광효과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실험 대상자의 사회적 측면은 어떤 것이 있느냐? 지위라든지 외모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여기, 여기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조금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분들, 외모가 출중한 사람들은 이러한 사회적 측면에서 이 관찰자, 그러니까 실험을, 실험을 하는 그 관찰자에게 영향을 줘요. 영향을 줘서 비객관적으로 판단해서 긍정적 측면으로 여기 등에 따라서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평가하는 긍정적인 평가, 긍정적인 평가로 오류가 나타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후광효과다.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밑줄 친 부분이 측정하고자 하는 변인이 분명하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관찰평가의 오류는 줄어든다는 거, 이거는 충분히 아시겠죠? 판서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제가 쭉 쓴 게 효과는 다 써드렸어요. 이 노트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가도록 써드렸는데, 피그말리온 효과, 그 다음에 바넘 효과, 그 다음에 반응 효과, 반응 효과는 호손 효과라고 했고요. 존 헨리 효과, 실험자 효과, 후광 효과, 이런 것들이 이제 오지선다형 지문으로 쭉쭉쭉 깔린 거고요. 또 단독으로 출제되기도 했고, 그래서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검사 상황 변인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피검자 변인, 검사자 변인, 이제 상황 변인이 남았네요. 검사 상황, 상황의 동그라미요. 이건 환경적인 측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사 상황 변인은 검사 환경을 의미하며 검사실, 세부적인 검사 조건, 검사 시행 시간과 수검자의 정서적 안정도 등이 있습니다. 검사 시행이 표준 절차에 따라 진행되도록 하며 검사 반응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을, 조건에 동그라미요. 이 조건들이 사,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통제하려고 하고 표준 절차에 벗어난 경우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기록하여 검사 결과 해석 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검사 상황 변인의 첫 번째는 검사실, 지나친 소음과 자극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적절한 채광과 통풍, 안정된 좌석과 공간이 요구되며 심리검사 중에는 외부 간섭을 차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부적인 검사 조건이 있습니다. 응답지의 종류, 응답 방법의 차이, 검사받는 수검자의 수 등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검사 시행의 시간과 검사자의 정서적 안정도와 피로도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수검자의 정서적 안정도 피로도는 이제 수검자, 피검자의 변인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의 조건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이 조건적인 측면은 바로 이제 상황과 연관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황 변인에도 포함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열한 번째, 검사 시행 준비 실시와 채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자는 심리검사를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시행할 수 있도록 검사 시행에 대해 숙달되어 있어야 하고 지시 내용이나 시행 지침 등을 잘 숙지해 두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검사 도구를 잘 챙겼는지 점검하고 부족한 도구가 없도록 주의합니다. 검사 의뢰 목적에 따라서 검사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검사를 선, 어, 선정한 결과에 따라서 필요한 검사 도구를 미리 갖추어 놓고 검사를 시작합니다. 검사의 실시, 요강에 나와 있는 대로 지침대로 해야 됩니다. 기계적인 실시는 바람직하지 않, 않고 이러한 오류는 경험이 많은 조사 실시자에게 종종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검사 실시자의 전문적 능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적합한 검사 장소를 준비해야 합니다.